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에식스주에서 부모님 원예농장 일을 도우며 살고 있는 케일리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한국에서 한 달간 지내며 있던 일화에 대해 전달드리고자 인터뷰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에식스주에서 가장 큰 딸기 농장을 운영하고 있었지요. 아버지께서는 영국에서 유명한 옥스포드 대학을 나오시고 로봇과 관련된 첨단 기술을 원예 농장에 접목시켜서 사람이 아닌 로봇으로 딸기를 재배할 수 있는 방식을 강구하여 일찍부터 원예 농장으로 엄청난 부를 쌓을 수 있었어요. 아버지는 저를 어릴 적부터 조기 교육을 시키며 제가 열심히 공부하여 똑똑해져서 나중에 원예 농장을 물려줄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의 기대와 다르게 저는 어릴 적부터 공부에는 재미를 못 붙였답니다. 노는 게 마냥 좋았어요. 저는 공부를 못하고 너무 싫어해서 대학도 가지 않았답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죠. 자식이라곤 저 하나인데 저렇게 클럽과 파티를 전전하며 놀고 먹고 있으니 얼마나 걱정이 되었겠습니까? 제 첫 직업은 방송 작가였어요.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별다른 생각 없이 뛰어들었죠. 근데 제 생각과 다르게 방송 작가는 글만 쓰는 것이 아니었어요. 섭외도 해야 했고 감독이 시키는 굳은 일들을 다 버텨내야 했죠. 어릴 적부터 오냐오냐 컸던 저이기에 이런 밑바닥 일은 제게는 너무 버거웠답니다. 저는 하기 싫은 잡일이 너무 싫어서 제대로 감독의 말을 듣지 않았죠. 그렇게 저는 회사에서 잘렸습니다. 두 번째 직업은 모델 일을 했어요. 들어가기 전에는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그냥 가만히 서서 입혀주는 옷을 입고 사진만 찍으면 되고 걷기만 잘 걸으면 되겠지 싶었습니다. 근데 웬걸 모델들끼리도 계급이 있더라고요. 좋고 이쁜 옷은 항상 선배들에게 가고 저는 무슨 촌스러운 옷만 입히는 겁니다. 저는 땡깡을 있는 대로 다 부렸어요. 그렇게 저는 모델 업계에서도 찍혀 퇴출되고 말았죠. 그 이후로도 몇몇 일들을 시도했지만 온실 속 화초 속에서만 살다가 야생으로 나가게 되니 혼자서 제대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끈기도 노력도 인간관계 형성도 많이 부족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별다른 타격을 입지 않았어요.
다달이 보내주는 부모님의 용돈 덕분이었죠. 사회초년생보다도 돈을 많이 주니 직장을 관둬도 별로 무리가 없었습니다. 부모님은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어찌저찌해서 제가 백수 상태로 있다는 것을 부모님에게 들킨 거예요. 아버지는 대노를 하시며 당장 자취방부터 빼라고 했어요. 그렇게 본가로 끌려가게 됐고 다짜고짜 아버지는 한국으로 갈 것이라며 짐을 싸라는 게 아니겠어요. 처음 한국이라는 말을 듣고 그렇게 동아시아 작은 나라를 내가 왜 가냐 싶었죠. 하지만 화가 잔뜩 난 아버지의 말을 잠자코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처음 아버지와 한국에 갔을 때 신기함을 느꼈어요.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같은 케이팝 아이돌 때문에 평소 알고 있던 나라이긴 했는데 이렇게나 첨단 시설을 잘 갖추고 있는 나라인 줄은 몰랐죠. 처음 인천공항에 내리고 케이티엑스를 탔는데 이렇게나 엄청난 속도로 운행하고 내부가 깨끗한 기차는 생전 처음 타봤거든요. 그렇게 한국의 기술에 감탄을 하다가 어느덧 도착한 곳은 높은 산골짜기의 절이었어요. 저를 대체 왜 이 산골짜기로 데리고 온 건지 걱정을 하고 있던 찰나에 한 한국 여자가 절 앞에 나와 저희를 맞았어요. 그녀의 이름은 수민이었고 그녀는 영어를 곧 잘해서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는 것을 엿들을 수 있었어요. 알고 봤더니 이곳은 바로 템플스테이를 하는 절이었고 아버지는 이곳의 수행자와 스님이 운영하는 템플스테이에 자원봉사자를 시키기 위해 저를 데려왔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 수 있었어요. 한 달 동안 이곳에서 봉사하면서 지내거라. 이를 어긴다면 케일리 너의 계좌와 카드는 다 끊을 거고 자산 상속 같은 것을 꿈에도 꾸지 마라. 저는 아버지의 그 말에 울며 매달렸습니다. 내가 이런 누추한 곳에서 한 달이나 어떻게 살라는 거냐, 대체 왜 그러는 거냐, 이유라도 알려달라. 아버지는 별다른 말 없이 저를 이곳에 남겨두고 영국으로 떠났습니다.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누었던 그 여자를 따라 절 내부로 들어갔어요. 그녀는 제게 매일 아침 여섯 시에는 적어도 일어나야 한다는 말에 저는 경악했습니다. 아침잠이 많은 나에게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죠. 그녀는 이 템플스테이에 외국인들도 많이 온다며 저를 다독였지만 저는 그 말은 제대로 들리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피곤해 절어 저는 잠이 들었고 진짜로 아침 다섯 시 오십 분경이 되니 저를 깨우는 겁니다. 늦가을이라 추웠지만 공기는 굉장히 맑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맑은 공기에 냄새를 태어나서 처음 맡아봤어요. 공양관이라는 곳으로 따라가서 아침을 먹었죠.
근데 또 경악을 했던 점이 뷔페식으로 되어 있는데 가짓수가 엄청 적고 전부 풀떼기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육류가 없는 식사는 해본 적이 없거든요. 내가 토끼도 아니고 이런 풀떼기만 어떻게 먹냐 싶었죠. 수미는 저에게 한국인도 육류를 먹긴 하지만 절에서는 먹지 않는다라고 하더군요. 나물, 밥, 시금치, 김치 그리고 스프처럼 생긴 미역국이 전부였어요. 처음에는 저는 안 먹는다고 하면서 수민의 먹는 모습만 지켜봤어요. 근데 그 미역국이라는 것에 밥을 말아먹는 게 아니겠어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면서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 저도 갑자기 군침이 돌기 시작해서 똑같이 먹어봤어요. 근데 이게 웬걸 입맛에 너무 잘 맞는 것입니다. 고기도 없는 이게 왜 맛있지 싶어서 제 스스로 좀 놀랐어요. 그래서 한 그릇을 싹 다 비웠죠. 수미는 말했어요. 한국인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국에 밥을 말아먹는다고요. 이렇게 맛있는 것을 왜 한국인만 알고 있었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느끼한 음식에 길들여져 있던 제 입맛이 이 국밥에 홀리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점심 공연 전에는 체험 프로젝트를 했는데 바로 도자기 빚기라는 것을 했어요. 동양의 도자기 어릴 때 교과서에서 세계사 시간에 배웠던 게 기억이 나기 시작했죠. 동아시아의 도자기는 유명하며 특히 한국의 도자기는 세계적으로 그 아름다움을 인정했다 라는 문구가 생각났어요. 제 손으로 무언가를 제대로 만들었던 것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배토의 조정, 정형, 장식, 건조, 초벌, 구이, 채색, 시후 순으로 다양하게 배우며 도자기를 만들었어요. 생에 이렇게 뿌듯한 순간이 다 있었을까요? 저는 제가 만든 도자기와 흙 색깔로 물들여진 제 손을 보며 꽤나 감격스러웠답니다. 매일마다 이절 사람들은 산을 산책했어요. 늦가을의 단풍 풍경은 너무나 새롭고 낭만적이었습니다. 영국은 날씨가 항상 우중충한데 그에 비해 한국은 맑고 푸르렀고 주변에 구름 낀 산경은 정말 아름답고 유려하더군요. 그렇게 차차 이곳의 생활에 적응할 때쯤 저에게 한 트러블이 발생하게 됩니다. 제가 들어오고 이 주 뒤 새로운 템플스테이 봉사원들이 들어왔어요. 그중 유독 시끄러운 중국인 두 명이 있었어요. 그들은 친구끼리 온 건데 얼마나 시끄럽던지 예불 중에 그 시끄러운 중국말로 지들끼리 떠드는 겁니다. 저는 어이가 없어서 제 성격이 나오기 시작했고 조용하라며 여기 놀러왔냐며 예불 드리는 거 안 보이냐며 막 쏘아붙였어요. 근데 한 스님이 찾아와 저를 다독이며 남이 화를 낸다고 내가 화내면 자기 자신만 고단해진다고 하더군요. 화가 치밀어 올라올 때는 백팔 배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추천해 주었어요. 저는 스님의 말을 듣고 백팔 배를 시도했죠. 한 오십 번 했을 때던가요? 무릎이 너무 아프고 식은 땀이 엄청 나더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제 마음은 진정이 되고 나른해지면서 영국에 있을 때 항상 스트레스가 많았던 저를 떠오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마음이 차분해지더군요. 저는 큰 깨달음을 얻고 그 중국인들에게 찾아가서 아까의 일을 사과하였죠. 다행히 그들도 미안하다며 다음부터는 주의하겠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평온하게 화해를 하고 용서를 구하고 받고 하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처음 알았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 달간 한국의 산기슭에 있더니 평소 심하던 아토피도 아예 사라졌고 피부가 매끈매끈해지더군요. 그렇게 평온함과 안정감이 최대가 되었을 때 한 달이란 시간이 훌쩍 지나서 아버지가 오셨어요. 그때 아버지는 설명해 주었어요. 영국에서 한 기사를 보았는데 막무가내로 살던 사람들이 한국 템플스테이에 갔다가 갱생해서 돌아온 일화들이 많이 나왔다고 했어요. 제가 일을 그만뒀다는 것을 알았을 때 이참에 한국으로 보내자고 생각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진짜로 갱생을 했고 변화된 마음으로 한국에 와서 저는 바로 아버지에게 원예 농장에서 밑바닥부터 일해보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삼 년 동안 쭉 별 문제없이 일을 잘하고 있답니다. 저를 변화시켜준 한국의 귀한 경험이 너무도 감사하여 나중에 결혼을 하면 남편과 한국에서 가서 농원을 꾸려 살아가고 싶은 생각도 꿀뚝 같답니다. 제 사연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케일리님의 귀한 사연 잘 들었습니다. 한국에서 겪은 경험으로 인생이 달라지셨군요. 제가 다 뿌듯해집니다. 케일리님의 앞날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